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에 큰 힘을 얻는 팩트탐방 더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12월 24일 공개된 넷플릭스 오리지널 8부작 드라마 고요의 바다의 해외 네티즌 반응을 알아보겠습니다. 고요의 바다는 2075년 자원 고갈로 황폐해진 지구, 사고로 폐쇄된 발해 달 탐사기지에 특수 임무 정예대원들을 배경으로 한 SF 미스터리 스릴러물로 연출은 2014년 미장센 단편영화제에서 동명의 단편으로 수상한 최항용 감독이, 각본은 마더 안시성의 박은규 작가, 출연진은 배우 공유가 탐사대장 한윤재 역으로, 배두나는 우주생물학자 송지안 역으로, 위에 표시된 배우 이준, 김선영, 이무생 외에 허성태, 이성욱, 강말금, 김시아 등이 출연합니다. 현재 고요의 바다의 넷플릭스 드라마 세계 순위는 7위이며 우리나라에서 1위를 48개국에서 톱10에 랭크되었고 오징어 게임은 6위, 연모는 9위입니다. 본 영상에는 스포일러와 결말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아직 시청하지 않으신 분들은 패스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먼저 해외 매체의 반응을 보겠습니다. 레디 스테디 컷은 고요의 바다는 K-드라마의 2021 끝을 상징하며 풍부한 인간의 감정과 우리의 결점에 대한 분석으로 시청자들을 부릅니다 라고 언급하였고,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는 둔한 내러티브, 반복적인 환경, 캐릭터화의 부족은 장르 팬을 실망시킬 것입니다 라고 언급하였습니다. 그래서 영어권 IMDb의 반응입니다. 한국 드라마의 새로운 지평. 신인 감독으로서 좋은 작품이었다. 초반은 지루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몰입도가 높아졌고 세트장에 대한 긴장감이 나를 더욱 집중하게 만들었다. 아쉬움도 좀 있는데 그건 전체적인 연기 연출과 대사였다. 하지만 CG도 좋고 소재도 신선했다. 2시간짜리 영화로 나왔다면 굉장히 잘 만든 작품이 되었을 것이다. 별로 좋지도 나쁘지도 않다. 올해 우리는 새로운 공상 과학쇼를 많이 보지 못했습니다. 일종의 쇼의 팬으로서 나는 과학쇼에 대해 정말로 배고팠습니다. 이 쇼는 관심에 따라 보긴 했으나 특별한 인상은 남지 않았고 따로 언급할 필요는 느끼지 않으며 다른 쇼와 마찬가지로 평범합니다. 실망. 매우 느리게 통과하며 많은 플롯의 구멍이 있습니다. 또한 주연 배우들의 출연작들이 일반적으로 성공적인 시리즈, 영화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상합니다. 오징어 게임만큼 흥미진진한 나는 한국 시리즈와 사랑에 빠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완벽하게 지시되었으며 매 에피소드마다 스릴을 가지고 있습니다. 10점 만점에 8점을 주고 싶은 이유는 한국의 명작이 이어서 나올 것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정말 좋은 쇼. 한국, 다시 해내다. 아시아 1위 베스트 콘텐츠 콘테스트. 이 쇼를 정말 추천합니다. 이 쇼를 정말 즐기게 될 것입니다. 오징어 게임, 헬바운드, 킹덤, 마이 네임, 코리아는 정말 대단합니다. 엄청난 고요의 바다는 놀라운 스토리 라인, 예상치 못한 반전, 좋은 방향으로 내 기대와 정말 일치하며 이 쇼를 완벽한 엔터테인먼트 패키지로 만들었습니다. 공유와 배두나는 맡은 역할을 정말 잘해냈고 다른 출연진들도 그랬다. 이 시리즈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서스펜스와 스릴러를 묶은 것입니다. 이어서 영어권 마이드라마 리스트의 반응입니다. 스토리텔링은 부족하지만 시리즈의 완성도는 굉장히 훌륭하고 연기도 흠잡을 데 없으며 몇 장면에서는 굉장한 긴장감이 흘렀다. 배우를 선호한다면 딱 폭식할 만한 쇼입니다. 여기에 너무 심오한 메시지를 기대하지는 마십시오. 배두나와 공유는 항상 옳은 일을 선택합니다. 슬프게도 각본은 좋은데 전체적인 스토리와 결말이 약간 실망스러웠습니다. 그들은 마지막 시도로 인류를 위한 구원을 찾기 위해 여정을 떠납니다. 거친 대본은 베테랑 배우들의 뛰어난 연기와 균형을 이루어 매우 즐겁게 만들고 아름다운 음악은 감정을 자극하고 실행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드라마는 한국 엔터테인먼트의 놀라운 한 해를 마무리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답을 얻지 못해 안타까운 것은 송박사 언니의 죽음이었다. 그녀는 분명히 기지에서 죽었는데 우리는 왜 본 적이 없을까? 그녀는 물에 굴복했나? 아님 그녀가 총에 맞아 피를 흘렸나? 우리는 잘 모릅니다. 그것이 물일 가능성이 높지만 우리는 그녀의 시신을 본 적이 없습니다. 거기에 대한 설명이 필요합니다. 그녀가 어떻게 빠져나온 건 아닐까? 이유가 있어서 몸을 보여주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그들이 루나와 함께 떠났다고 생각합니까? 그들은 그것을 열린 결말로 남겼습니다. 나는 그들이 루나를 달에 남겨두고 그녀가 테스트를 받지 않기를 바랍니다. 결국 배두나 캐릭터도 감염에서 살아남았습니다. 어쨌든 루나에 대한 인간 실험을 보는 것은 끔찍했습니다. 죽은 모든 승무원들도. 나는 이 쇼가 지루하다고 말하지 않을 것입니다. 실제로 드라마의 전반부에 꽤 높은 긴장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후반부는 많이 질질 끌리며 물리학과 수학에 관한 모든 것들을 에어록 밖으로 던져버립니다.
나는 많은 물의 원인이 아래에 있는 시체뿐만이 아니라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식물이 살아있기 때문에 식물의 압도적 양으로 인해 물이 여러 배로 증가했다고 생각합니다. 숙주가 살아있는 한 물은 번식하고 식물도 살아서 그 정도로 퍼졌다. 즉, 물고기가 물에 살 수 있으므로 식물에도 효과가 있다고 가정할 수 있다는 사실 외에 물고기에게도 효과가 있다는 것을 봤다는 것입니다. 너무 인상적이에요. 완벽하다고는 할 수 없지만 한국에서 이런 시리즈는 처음이라 괜찮아요. 내가 유일하게 마음에 들지 않았던 점은 플롯 측면에서의 결말이었습니다. 나는 그들이 두 번째 시즌을 위해 너무 많은 질문에 답하지 않은 채 너무 열어두었다고 생각합니다. 나머지 캐릭터들에 대한 클로저가 거의 없어서 끝났다는 느낌이 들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일본 필마크에서의 반응을 알아봅니다. 너무 수수합니다. 하지만 달과 물, 이 조합은 참신합니다. 여기에서의 공유는 불친절하게 나와 신선했습니다. 지구상 물 부족 문제를 다루며 물을 받기 위해 줄을 서서 주유소용 기계를 사용하는 것도 흥미롭습니다. 캐스팅 발표 때부터 기대하고 있던 작품. 적당한 길이로 반나절에 볼 수 있는 것이 좋았다. 정말로 8화가 베스트가 아닐까라고 생각했다. 스케일이 커서 굉장히 즐겁고 액션도 최고. 어쨌든 나는 아주 좋았다. 비슷한 복장 속에 주인공의 존재감을 보이는 실내의 배두나. 화면이 쭉 어둡고 조용하고 스토리 진행도 꽤 느려 힘들 때쯤 루나가 나와서 나를 살려냈다. 혹시 시즌2를 예측해서 만들어낸 미묘한 엔딩 방법인가? 그 후는 어떻게 될까 궁금했다. 어떻게 이런 놀라운 걸 만들 수 있는지 방법을 알고 싶어요. 스토리 너무 새롭다. 너무 재미있어요. 우주에서 다양한 어려움을 겪으며 임무를 수행하는 SF 휴먼 소설. 한국. 대단하다. 너무 재미있다. 오늘은 12월 24일 넷플릭스 오리지널로 공개된 8부작 SF 드라마 고요의 바다의 해외 매체 및 네티즌 반응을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좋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